이 사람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예, 친구 벗님들을 좋아하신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뭐를 이렇게 자꾸 퍼주고 먹이는 거를 좋아하셔.
음, 음, 음.
그러니까 돌아서면은 나는 맨날 적자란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또 우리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토끼띠 분들 갑진년 어떠한 변화들이 생겼는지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토끼띠 분들 우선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아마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지 않으셨을까.
음.
이 일 저 일 뭐 물 가리지 않고 좀 하시고.
음.
근데 이분분들이 부지런할 때는 엄청 부지런한데 게으를 때는 또 한정없이 게으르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한번 할 때는 잘하시는데 일을 한번 놓아버리시면 안 일어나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셔.
음. 네.
그러니까 일자리를 한번 그만두면 그 일자리를 하나 찾을 때까지 그 텀이 너무 길어요.
아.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근데 이분들이 좀 이제는 좀 재빠르게 좀 빨리빨리 움직였으면 좋으시겠어.
음.
이번 해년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동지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뭐 직장을 원하는 분들이 있으면 좀 빨리 서둘렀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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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요? 좀 그런 게 좀 많이 잘 들어오나요?
네, 직장 운기가 올해는 좋거든요. 갑진년까지.
아. 어.
갑진년에는 오히려 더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새로운 거를 찾는다, 뭐 직장을 이렇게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 않을까.
어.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갑진년에서 그럼 토끼띠 분들 어, 많은 변화들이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좀 내가 좀 새로운 것들을 도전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다면 이런 것도 도전해봐도 괜찮나요?
음. 장사 이런 거는 좀 안 맞아요.
장사는 안 맞고.
음, 왜냐면은 장사를 하면은 이분들은 다 퍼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만 손해야.
어. <laughs> 아.
만약에 술 장사를 하잖아. 그럼 지인들 다 불러가지고 잔치 벌리다가 볼일 다 봐. <laughs> 왜냐면 토끼분들, 토끼띠분들이 이 사람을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어.
예, 친구 벗님들을 좋아하신단 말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뭐를 이렇게 자꾸 퍼주고 먹이는 거를 좋아하셔.
음, 음, 음.
그러니까 돌아서면은 나는 맨날 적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장사는 안 맞겠죠.
아. 아.
뭐 술장사라든지 밥장사라든지 이런 거는 좀 안 맞겠지.
음. 음. 음.
근데 그게, 그거는 오히려 나아.
음.
표 안 나, 표는 안 나잖아요. 밥 뭐 이렇게 베풀고 하는 거는 좋아요.
음.
근데 만약에 옷 장사를 한다 뭐 이런 걸 하면은 엄청 손해잖아.
아, 그쵸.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장사는 뭐를 새로운 거를 뭐를 하고 싶다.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조금은 신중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오케이.
음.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성향 자체가 한 번 마음을 주면 완전 다 주는 스타일인가 보네요.
그렇죠. 나 죽는 줄 모르고 좀 그런 게 있죠.
아. 아, 이분들이 약간 조금 이런 사랑에 좀 목마르신 분들이 좀 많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잖아요.
음.
근데 유독 좀 사랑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갈구를 하죠.
못 받은 사람.
어, 관심을 받고 싶어 하고 사랑을 받고 싶어 하고 그런 게 없지.
아. 아. 음.
있잖아, 있죠.
아. 좀 이분들이 초년에 좀 부모한테 좀 사랑을 많이 못 받았다든지 아니면 일찍이 좀 집에서 나와서 좀 살아야 된다든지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이 많죠. 왜냐면 역마가 많잖아.
아.
역마가 많기 때문에 일찌감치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애정결핍 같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아, 그럼 반대로 한번 이 사람들이 약간 어, 나를 좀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면 완전 다 마음을 쏟는 거잖아요.
음.
마음을 다 열어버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았겠네요.
어, 많은, 많죠. 그런 경우가.
음.
왜냐면은 사람들한테 믿었던 뭐 남자친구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한테 또 뒤통수 맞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뭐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또 털 때는 또 잘 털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또 일어나면 또 금방금방 일어날 수가 있어.
음. 아, 오케이. 그럼 우리 갑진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좀 이런 직장의 운기 이런 거 뭐, 이런 거 말고 또 많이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거 좀 있을까요?
네. 이게 이동을 할 만한 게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동을 할 게 많다는 얘기는 이분들이 돌아다니면서 영업을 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해서 금전을 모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영업하는 사람들, 차를 운전하고 다니는 사람들, 오히려 이런 사람들한테는 좀 좋겠죠.
음. 어, 아까 이분들은 좀 내가 활발히 다닐수록, 내가 좀 많이 다닐수록, 바쁘게 할수록 이게 좀 들어오는 게 맞나 보네요.
그렇죠.
어, 그럼 당연히 금전의 운기까지도 좀 잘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내가 하는 만큼 벌 수가 있으니까.
아.
좀 빨리, 그러니까 부지런하게 움직여야지.
음.
갑진년은 부지런하게 움직이셔야 돼.
아, 부지런하게.
그래야 내가 내 주머니가 두둑해져요.
음, 어, 좋네요. 왜냐면 또 노력을 또 안 하면 또 얻는 게 당연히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하지만 이분들은 노력을 하면은 그 노력이 돌아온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토끼띠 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외로우신 분들, 혹은 정말 뭐 돌싱 분들이 될 수도 있고 아직 결혼 못 하신 분들, 이런 분들 좀 연인자에서의 운기도 보이는 게 있을까요?
네. 음. 그거는 없어요. 가정에 이게 불화가 좀 많이 들어와요.
아, 갑진년에.
네. 이 부부간에 뭐 이제 이별수라든지 이런 게 좀 시끄러운 일이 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 음.
그래가지고 헤어진다거나 이런 게 좀 많을 수가 있어. 왜냐면 다툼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음.
부부간에. 그러니까 혼자 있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는데 이제 부부간에는 이게 조금 그런 게 좀 없어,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조금 거리를 두시는 게 낫겠지. 음, 싸울 일거리를 만들면 안 돼.
아. 아.
서로 기대감이 없잖아.
음.
싸울 일이 없어. 바라지 않으면 돼.
아, 그냥 마음을 놔버려라.
음. 그럼요. 좀 현명하게 내, 뭐, 내 마음에 부처가 있다 생각하시고 도 닦는다 생각하시고 좀 이렇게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어. 아.
굳이 이별수가 들어오는 해년에 미쳤다고 죽어, 죽으라고 싸울 필요는 없잖아.
어. 음, 그쵸. 음.
아닌 거는 아닌 거야.
아닌 건 아니다.
여지껏 이, 뭐 보통 삼십 년 사신 분도 있을 것이고 뭐 십 년 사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뭐 많잖아요.
음. 네.
해봤잖아.
음.
이래도 한번 해보고 저래도 싸워보고 바랄 게 안 바라면은 집안이 평화가 와요.
음. 음. 음.
서로 안 바라면 돼.
음.
아, 그러니까 좀 갑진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은 가정 내에서 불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바깥 일에 열심히 하고 집에선 쉬고 이렇게 잘 또 넘어, 넘어간다면은 오히려 뭐 내후년이나 나중에 또, 또 이게 가정에 또 화합이 들어오는 시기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그죠?
갑진년이라고 일 년, 일 년 열두 달이 이별수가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아, 그쵸.
예, 그러니까 그 시기만, 그 시기만 몇 달만 피해가면 되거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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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을 때는 내가 조금 꼬인다, 상대방이 좀 예민한 것 같다, 그러면은 좀 피해.
음. 음. 음.
서로 피하는 게 좋아지는 거예요.
어.
굳이 꼭 이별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음.
음, 맞습니다. 어쨌든 우리 이 갑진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 좀 많은 변화들도 들어오고 좀 새로운 시도라든지 도전, 변화 이런 것들 많이 가져와 보는 게 좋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 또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음. 음.
하지만 오늘 또 말해준 건 정말 띠만 보고 말했잖아요, 선생님.
네. 네.
개별적인 생년월일에 들어가면은 훨씬 더 정확하고 자세하고 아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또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